영화 라이언 일병 구하기에서 몰려드는 독일군을 향해 저격을 가하는 잭슨 일병. 수백에서 멀리는 수킬로미터까지 적이 어디 있든 반드시 명중시키는 저격수. 저격수는 멀리 떨어져 있는 적을 보기 위해서 이러한 조준경을 통해 확대된 적의 모습을 제공받습니다. 목표를 확대시켜주는 조준경 또한 망원경의 일부로, 이러한 조준경의 내부에는 카메라나 망원경처럼 여러가지 렌즈가 조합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이러한 렌즈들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나볼까요? 다음은 스코프 모형입니다. 내부 구조를 한번 볼까요? 스코프는 다음과 같이 대물부, 정립계, 접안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요소에는 여러 개의 렌즈가 조합되어 있으며 대물부는 빛을 모은 후 첫 번째 상을 형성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 후 정립계는 거꾸로 되어 있는 첫 번째 상을 다시 뒤집어 바로 서게 하는 역할을 합니다. 접안부는 최종적인 상을 확대하여 눈의 망막에 상이 잘 맺히도록 초점을 맞추는 확대경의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빛의 경로를 나타내는 광선 추적법에는 몇 가지 규칙이 있습니다. 먼저 광축에 평행하게 입사한 빛은 초점에 모이게 됩니다. 렌즈를 뒤집어도 마찬가지이므로 렌즈의 초점은 양쪽 면에 한 개씩 존재합니다. 따라서 렌즈의 중심선을 광축이라 하는데 이에 평행하게 입사한 빛은 초점으로 향하게 그려줍니다. 그리고 렌즈의 중심에 입사한 빛은 그대로 쭉 그려줍니다. 그러면 이렇게 상이 맺힌 것을 확인할 수 있으며 광축의 아랫부분에 상이 형성되었기 때문에 거꾸로 된 상임을 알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렌즈의 다른 부분을 지나는 광선 또한 동일한 상점을 향하게 됩니다. 이는 최소시간의 원리라고도 불리는 페르마의 원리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상적인 렌즈의 경우 렌즈를 통과한 모든 광선이 전부 같은 지점을 향하게 됩니다. 이때 맺혀진 상과 물체의 비율을 배율이라고 합니다. 상은 실상과 허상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실제로 빛이 모이는 실상의 경우 상점에 스크린을 갖다 둘 시 상이 그대로 찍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반면 실제로 빛이 모이지 않는 허상의 경우는 스크린에 상이 맺히지 않습니다. 이제 렌즈를 더 추가하여 상을 바로 세워주면 상이 맺히는 지점이 물체의 동일선상에 있게 됩니다. 이렇게 상을 바로 세워주는 시스템을 정립계라고 합니다. 그러면 질문, 상의 배율이 곧 렌즈의 배율일까요? 답은 그렇지 않습니다. 상은 물체와 렌즈의 상대적인 위치에 따라 결정됩니다. 같은 렌즈라도 거리에 따라 상점이 바뀌고 이와 같이 상이 맺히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물체가 점점 점점점 다가감에 따라 도립실상에서 정립허상으로 점점 바뀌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 사람의 눈의 경우 약 십에서 이십 센티미터 안에 있는 물체는 아무리 집중해도 선명하게 볼 수가 없습니다. 이것이 바로 상이 맺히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만약 물체가 엄청나게 멀리 떨어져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이렇게 쭉쭉 거리를 늘리면 렌즈의 초점 부근에 상이 맺히며 빛이 광축과 거의 평행하게 들어오게 됩니다. 다시 렌즈의 배율로 돌아와서 렌즈의 배율을 알고자 한다면 각 배율을 먼저 알아야 합니다. 각 배율이란 기준거리에 맺힌 상을 기준으로 눈으로 본 입사각과 렌즈를 통해 본 입사각의 비율을 의미합니다. 식을 유도해보자면 결론만 말하자면 초점거리가 짧을수록 큰 각배율을 갖게 된다는 것입니다. 직접 확인해 볼까요? 상단 그림은 맨눈, 하단은 렌즈입니다. 눈에 들어오는 요 입사각이 클수록 상이 크게 확대된다는 것입니다. 먼저 초점거리가 백일 때 기준거리인 사백의 위치에 상이 맺혔습니다. 요 원호가 요 정도의 각도를 이루고 있습니다. 다음은 초점거리가 팔십일 때 사백의 위치에 조금 더 큰 크기의 상이 맺혔습니다. 원호가 이루는 각은 더 증가했네요. 마지막으로 초점거리가 오십일 때 사백의 위치에 매우 큰 상이 맺혔고 각도 또한 매우 커졌습니다. 정리하자면 대물렌즈에 의해 맺힌 도립상이 정립계를 통과하며 바로 선 후 최종적으로 접안렌즈를 거치면서 상이 확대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제 배율만 높이면 만사 오케이일까요? 여기 쌍안경의 접안부를 보면 접안렌즈보다 훨씬 작은 원형상이 보이는데 이를 사출동공이라고 합니다. 우리 눈은 이 사출동공을 통해서 상을 보는 것입니다. 배율을 높이면 이 사출동공의 크기가 좁아져 밝기가 어두워지고 시야 또한 좁아져 버립니다. 즉 배율을 높일수록 더 어두워지는 것이지요. 이를 해결하기 위한 가장 간단한 방법으로는 이런 바와 같이 렌즈의 구경을 키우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는 한계가 존재하는데 바로 수차입니다. 이상적인 렌즈의 경우 상이 한 점에 맺히는 반면 실제 렌즈는 두께나 곡률과 같은 기하학적 요소로 인해 상이 한 점에 모이지 않으며 이를 수차라 합니다. 중심에서 떨어질수록 수차가 심해지기 때문에 렌즈의 크기를 키우면 수차가 심해져 상이 흐려지는 것이지요. 이러한 수차를 제거하는 가장 대표적인 방법의 하나는 바로 가장자리로 입사하는 빛을 차단하는 것으로 카메라의 조리개가 바로 이에 해당합니다. 이는 흐리게 보이는 물체를 똑바로 보기 위해 눈을 찡그리는 것과 같습니다. 마지막 하나는 바로 색수차입니다. 프리즘을 통과한 빛이 이렇게 무지개처럼 퍼지는 현상을 분산이라 하는데 매질을 통과하는 빛의 파장에 따라 굴절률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분산 현상은 렌즈에서도 똑같이 일어나는데 이를 색수차라고 합니다. 위에 보이는 바와 같이 상의 색깔이 퍼져 보이는 것이 바로 색수차 때문입니다. 이러한 색수차는 렌즈가 두꺼울수록 배율이 높을수록 심해집니다. 색수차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렌즈의 구경을 키우는 대신 다음과 같이 분산값이 다른 렌즈를 여러 장 결합함으로써 상쇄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카메라의 내부에는 이러한 수차를 해결하기 위해 굉장히 많은 수의 렌즈가 들어있습니다. 아주 비싼 렌즈들이 말이죠. 렌즈의 발달은 망원경의 발명으로 이어졌고 망원경은 태양계를 바라보는 눈이 되었죠. 아이작 뉴턴은 행성의 운동을 기반으로 중력의 법칙을 발견하였습니다. 이 자그마한 렌즈가 인류를 바꾼 것이죠. 우리는 흔히 아는 만큼 보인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자연은 역시 보이는 만큼 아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